소장님, 자전거 타셨어요?
에? 네, 저희 동네 한 바퀴 돌려고요.
돌아보셔야죠.
그러니까 줘봐요. 내가 이거 들고 한 바퀴 돌아보게. 우리 동네 한 바퀴 돌고 오겠습니다. 간다. 간다, 간다, 간다. 쫑쫑. 네, 저희 여기는 콜럼버스 이 차고요. 여기가 콜럼버스 이 차 입구 들어가는 길. 그리고 여기 맛집 삼 대째 김치찌개 되겠습니다. 아우, 쭉쭉쭉 가면 여기는 제가 좋아하는 아이스크림 가게입니다. 김치찌개 먹고 아이스크림 하나 사 먹으면 짱이죠. 그리고 여기는 콜럼버스 이 차 관리사무소. 제가 지금 어디 가냐면요, 사실은 콜럼버스 이 차에 커피 맛집이 있어요. 제가 거의 매일 들리다시피 하거든요. 다 와간다. 네, 여기가 바로 커피 맛집이 되겠습니다. 콜럼버스 이 차에 있는 더치 커피숍인데요.